쁘아까오 대 일본 슛복싱 챔피언 시시도 히로키 선수 경기 준비해봤습니다. 시시도 히로키 백칠십사에 칠십 킬로그램 일본 슛복싱 챔피언 출신이고요. 일본의 잔뼈가 굵은 대표 파이터입니다. 아, 일본 격투기계 자존심 시시도 선수, 이름이 어려운데요. 바지가 발바닥까지 연결되어 있는데 어, 발레복 같기도 하고요. 시시도 소개될 때 뿌아까오에게 어, 레이저 눈빛하고 삿대질 발사해봤고요. 자, 마주 보는데 어, 시시도 노려보고 있죠. 어, 뿌아까오는 못 볼 거 본 거 마냥 시선을 피하고 있고요. 코너에서 경기 준비하고 있는데 시시도 경기 전 인터뷰에서 뿌아까오를 어, 깎아내렸는데 어떤 경기가 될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어, 시작부터 로우킥 날렸고요. 어, 펀치 연타 날리는 시시도 어, 발정난 강아지처럼 달려드는데요. 아, 손으로 거리 벌리고 하이킥 날립니다. 어, 좋고요. 스치면 찰과상 입을 것 같은 도루코 면도날 하이킥이고요. 어, 다운 레프트. <laughs> 야, 시시도 들어올 때 카운트 기가 막히게 들어갑니다. 아, 경기 시작 십 초 만에 다운했어요. <laughs> 시시도 이름처럼 시시한 도전으로 끝이 났고요. 발레복 입고 좀 꿀잠 자고 있는데 공연 마치고 기진맥진한 발레리노 모습 같기도 하고요. 자, 다시 보시면 처음부터 너무 급했어요. 바지가 저래서 화장실에 못 갔다는지 어, 급하게 지금 들어갑니다. 예. 거리 벌리면서 바리깡 하이킥 좋죠. 머리카락 살짝 다듬어 줬고요. 이때도 급하게 들어가다가 카운트 공 맞고, 예. 기절했고요. 어, 어, 살아있는 원펀맨이네요. 예. 재밌는 대결이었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